그 지금 말씀하신 킴스 비디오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소위 말해서 이제 지금 아, 그 당시에 유행하는 화제작들 이런 작품들을 비디오 샵에다 갖다 놓은 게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아, 저는 뭐 이번 주 신작 뭐 네.
아, 그렇지. 뭐 예를 들면 터미네이터 하면 터미네이터 한 이십 개 갖다 놓고 막 잘 나가는 거. 보통 저희 그 비디오 가게는 그렇게 예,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고정관념이 깨졌을 때 의외로 굉장히 그 베네핏이 크죠. 네.
어.
미국의 그 영화 산업이 두 개가 있어요.
예.
이제 할리우드를 대변으로 하는 이제 상업 영화가 있고,
예.
그리고 이 언더그라운드 영화.
어, 예.
뉴욕의 그 영화 정신은 이제 독립 영화가 있죠. 킴스비디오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까지 약 삼십 년 이상을 독립 영화의 산실이었죠.
아.
저도 학생에서 학생 영화를 만들었는데 이걸 보여줄 관객을 못 만나는 거예요.
음.
독립 영화를 만들어 오면 킴스비디오에서 최대한 이 관객들을 좀 만날 수 있게 해주자.
아.
이런 취지로 시작한 게 킴스비디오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킴스비디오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섹션이 그 학생 영화 섹션.
에.
음, 오 분짜리도 있어요.
아.
그 학생 영화가. 오 분짜리 영화도 대여료는 똑같이 받아요. 네.
아.
오히려 그 할리우드의 그 스타들이나 유명 감독들은 어, 우리 매장에 오는 한은 조연이죠. 어, 그냥 손님들 중에 한 사람들이었을 뿐이고.
이거 멤버십은 어떻게 운영입니까? 뭐 회비를 내야 되는 겁니까?
어, 네, 회비가 초기에는 이백 불 deposit을 크레딧 카드로 이제 받았고, 예, 저희가 가지고 있던 그 deposit 금액만 한 사오천만 불 됐어요.
아, 하시고.
와, 오백억.
음, 사오천만 불 deposit을 항상 은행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죠.
와.
근데, 근데 백 퍼센트 다 돌려드렸어요.
요게 이제 그 칠십구 년에 우리 대표님께서 미국으로 이민을 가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미국으로 어떻게 이민을 가시게 된 거예요?
그 제가 제 고향이 군산인데 군산에는 그 미군 비행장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여덟 살 때부터 운이 좋게 우리 바로 이웃의 그 공군 파일럿이 이사를 오셨는데 그분 덕택에 제가 미국 영화를 이제 처음에 보게 됐죠.
음.
그때가 제가 여덟 살 때입니다. 음, 참 경이롭고 놀라웠죠. 그 상황 자체가. 그 미국 영화에 대한 뭐 동경 이런 게 있었죠.
그 결국은 제가 제 길을 찾은 거죠, 미국에 가서.
아, 그래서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신 거군요. 어쨌든 이래서 이제 그 돈이 필요해서 채소가게에서 일도 하시고 이제 미국에서 정착을 하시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일을 하셨는데,
제가 미국에 도착하고 그 이튿날부터 일을 했어요. 채소 가게에서.
예.
사장님이 저한테 주급을 매주 올려주시더라고요.
매주요.
매주. 예.
와, 근데 일을 엄청 열심히 하셨나 봐요.
이,
주급이 매주 오르신 거 보면.
음, 근데 우리 누님이 수간원이었는데 제 육 개월 후에는 제 주급이 우리 누님보다 제 주급이 더 많았어요.
어, 그래요?
예. 결국 독립해야겠다는 생각이 이제 많이 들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 독립한 게 바로 그 알파벳 시티라는 그 맨하탄 이스트 빌리지입니다.
어.
이 이스트 빌리지에 가니까 제가 처음 느낀 게 이게 뭐지? 매일 건물이 막 불타고 홈리스들이 막 득실득실해요. 또 이 서로 갱들끼리 싸우고 죽이고 하는 게 이게 다섯 시쯤 택시를 탔는데 택시 운전수가 내리래 안 간다는 거예요. 거기를.
아, 그 지역을.
거기를. 네. 또 다음 택시를 잡았는데 저를 내려놓자마자 도망가더라고요. 택시 운전수가.
아, 그만큼 이제 위험한 지역이니까.
그, 그렇게 거기가 그 알파벳 시티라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거기가.
음.
근데 저는 이상하게 바로 다음 날부터 이게 뭐지? 이런 자유가 있나? 이런 거를 저는 반대로 느꼈어요, 오히려. 홈리스가 이 색소폰을 부는데 이 수준이 정말 제가 생전 들어보지 못한 이 퀄리티의 그 색소폰을 부는 거예요. 그 뭐 아키라 구로사와 얘기를 하고 고달, 고다르 얘기를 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야, 이게 진짜 뭐지 이게? 이런 동네가 있나? 이런. 그래서 이제 저도 살살 이제 제가 가지고 온 보따리를 조금씩 풀었죠, 거기에서. 야, 호랭이가 담배를 펴니까 얘네들도 그냥 뭐 깔깔깔깔 아주 그냥 터지는 거예요.
아,
이제 한 사, 오 년이 지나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알파벳 시티 mayor라고 별명을 붙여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마음을 얻으신 거죠. 그쪽 계신 분들의,
네네네.
네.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무리하게 돈도 없는데 이제 가게를 하나를 시작해 시작했어요.
상점을 내신 거군요. 이게 이제 그, 어, 킴스 그로서리라는 요 그 가게를 운영하시다가 요걸 권리금 갖고 파시고 여기에 이제 그 킴스 런더리를 운영을 하시면서 요게 그 좀 굉장히 좀 소위 말해서 대박을 냈다고.
제가 제 손으로 오픈한 그 비즈니스를 세보니까 한 이십여 개가 돼요. 네.
오.
근데 그 이십여 개가 전부 킴스로 시작합니다.
그러네요.
네.
네.
근데 저희 아버님이 이제 광산김씨 종손 집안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은 대단한 집안이다.
음.
이런 얘기를 아주 어려서부터 듣고 자랐어요.
예.
어, 그러면 어떤 어떤 사업 하신 거예요? 킴스.
제가 예, 킴스 클리너스, 그리고 킴스 카페, 킴스 미디어트로닉, 뭐 킴스 비디오, 킴스 미디어폴리스, 킴스 웨스트.
그러면, 그러면 여기 그 한국에 킴스 클럽이라고 있는데 그건 전혀 자, 전혀 상관없어요.
<laughs> 아,
상관없어요.
아, 저 모르니까.
조셉 그만요.
예.
조셉. 아, 진짜.
아니, 제가 몰라서 제가
우리 대표님은 킴스클럽을 하더라도 그냥 안 해요. 광상 킴스클럽.
킴. 아.
무조건 광상김.
음.
예. 이게 그 저기 어 킴스 런더리를 운영을 하시면서 요 세탁소 한쪽에서 비디오 렌탈 사업을 시작을 하셨다고 해요.
제가 세탁소를 하거나 마켓을 하거나 이제 제가 엔와이유를 시작해서 꾸준히 그 영화 학교는 이제 다녔으니까 그래서 학교에서는 배우는데 정작 그 영화를 보려면 영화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 우연히 한국 문화원에 맨하탄에 문화원에 갔더니 아 의외로 거기에 제가 그렇게 보고 싶은 영화들이 많더라고요.
오.
그래가지고 가서 좀 빌릴 수 있냐 하니까 얼마인지 빌려가라 그러더라고요. 무료로 그것도.
어.
하루에 여섯 개, 열 개씩 빌려다가 복제를 했어요. 그리고 중국 문화원에도 갔고 체코슬로바키아, 뭐 동구권 문화원들을 제가 다 섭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매장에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참 좋아해요.
음.
그래서 그래가지고 처음에 천칠백 편의 이제 비디오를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예, 그게 이제 킴스 비디오의 효시인데 클리너의 사이드에서 조그맣게 시작했는데 이게 더 이상 컬렉션을 늘리는 스피드가 이 공간이 따라가질 못해요.
와. 음. 아.
그래가지고 한 칠, 팔 개월 만에 이제 생긴 거예요.
단독 매장을 내신 거군요.
단독 매장이.
와.
그래가지고 이제 최초의 세탁소에서는 팔십오 년,
그리고 이제 매장을 단독 낸 게 팔십.
십육 년.
한, 예, 팔십육 년에 비롯
근데 이게 팔십칠 년에 킴스비디오 이 호점을 내셨어요.
맞아요. 네.
엄청 빠른 속도 아닙니까?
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회원이 이십오만, 뭐 이제 직원은 삼백 분이 넘고 영화제 같은 곳에서 희귀 영화를 많이 여기에서 이제 찾아오셨다고 그래요.
와.
어. 그렇게 시작을 하니까 우리가 가장 그 영향을 많이 줬던 관객들이 대학 교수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 교수들이 그 이 학기 초에 syllabus에 킴스비디오 멤버십 카드를 넥스트 클래스에는 꼭 가져와라. 이 syllabus에 그, 그게 인근 대학들의 그 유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소문이 났겠네요. 이곳에 가면 있다.
어, 소문을 내는 사람들이 대학 교수였으니 그 영향력은 뭐 꽤 있었지 않겠어요?
와. 아. 파리에서 현재 그 빵집을 운영 중이시라고 하는데 어떤 빵집입니까?
어, 밀레앙이라는 이름의 빵집인데요.
음.
저희가 한 사 년 전에 오픈해서 지금 운영 중이고, 전통적인 프랑스 빵집과 그 안에 이제 한국적인 제품들을 제가 소개하고 있는 두 가지가 섞여 있는 빵집입니다.
음. 그 밀레앙은 무슨 뜻입니까, 이게 밀레앙?
아, 밀레앙은 숫자로 천일이라는 숫자인데요.
음.
그게 약간 신비로운 그런 수많은 그런 의미가 뒤에 있는 그런 밀레앙이라는 뜻이고, 제가 밀이라는 한국 이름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어. 밀레앙. 아.
아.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내도 나오는 게 없었어요. 근데 제 아들이 우연히 지나가면서 툭 던진 게 밀레앙을.
밀레앙이 있다. 아. 그 대한민국에서 빵집을 하셨다면 그냥 서용상 빵집 딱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서용상 제과점.
네.
예,
네.
네, 네.
서용상 빵집 딱이에요. 근데 서용상, 서용상 이렇게 하면 또 약간 불어로 좀 느낌이 좀 있잖아요.
네.
서용상,
아.
서용상, 서용상.
<laughs>
서용상. 어, 프랑스 현지에 계신 분들이 듣기에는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서용상. 예.
아, 그러면 파리 어느 지역에 있으신 거예요?
아, 저희 가게는 파리 육 구에 있는데요. 육 구는 그 주변에 룩셈부르크 공원이 있고 또 유명하게는 봉막쉐라는 백화점이 있습니다.
음. 어. 아니 이게 저 사실 빵 만든다라는 게 이게 저 진짜 제빵사 분들께서 진짜 일찍 일어나셔야 되더라고요.
일찍 시작할 때는 열두 시 반. 그러니까 저는 그 새벽 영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해요.
저녁
그래야 이제 일곱 시 정도 문 열기 바로 직전에 저희가 내는 제품들이 딱 진열될 수 있기 때문에.
따끈한 빵을 열두 시에 출근을 하면 그래도 퇴근을 한 오후 두 시쯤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퇴근하는 시간은 보통 네 시, 다섯 시 정도
네 시, 다섯 시면 댁에 가시면
바로 잠깐 쉬다가 자는 거죠.
지금 막상 사장님 모시고 저 이제 사시는 프랑스 가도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이십일 년간 프랑스 사시면서 아직도 루브르 박물관도 못 가보죠. 집에서 걸어서 십오 분 거리라면서요.
네. 아,
아니 루브르가 박물관 거기.
그 갈 만한 여유를 쉽게 갖지 못했고, 그리고 또 그러니까 저녁에 지하철을 타고 출근해서 또 오후에 지하철을 타고 퇴근하고, 제가 알고 있는 파리는 그 지하 세계, 지상 세계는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딴 곳에 볼일에서 내리면 아, 여기가 파리인가 깜짝 놀랄
음.
생소할 정도로.
정도로, 생소할 정도로.
아.
<laughs>
아유 이거.
편차는 있겠습니다만 손님들이 한 몇 분 정도 방문을 하십니까?
저희가 하루에 한 팔백 분 정도 방문하시고요.
어, 엄청 큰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뭐 와서 크루아상 하나 사가시는 분도 계시고 커피 한 잔 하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프랑스에서는 제과점 들어오는 게 훨씬 더 사람들에게 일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예. 아, 우리가 마치 좀 편의점 가듯이 뭐 약간 그런 느낌.
예, 맞습니다.
아.
좀 근처에도 빵집이 꽤 많이 있습니까?
저희 한 백 미터 반경 안에 빵집이 다섯 개?
어. 근데도 팔구백 명이면 진짜 소위 말해서 대박집 아닙니까?
아, 예, 저희 집에 항상 그 줄을 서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 봐서는 제가 생각해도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아. 혹시 그 지금 밀레앙 그 빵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빵은 어떤 게 좀 있습니까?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아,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빵 중에 저희가 마들렌이라는 것도 팔고 있고요.
아, 마들렌,
마들렌 알지.
예.
마들렌.
예.
<laughs>
네, 마들렌 맛있죠, 맛, 맛있죠.
마들렌 알죠. 어.
그다음에 플렁이 또 역시나 손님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고, 예.
플랑. 예.
팥빵, 꽈배기, 그렇게.
아, 팥빵 해요? 어. 원래는 그 팥빵이 그 프랑스에는 없습니까?
<laughs> 예, 팥빵이 없고 저희가 초창기에 팥빵을 소개했을 때 굉장히 좀 거부감이 심했어요. 그러니까 팥이라는 것 자체를 설탕을 넣어서 조리한 제품을 먹는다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최근에 조금씩 그 맛보고 하시면서 익숙해지시고 거기에 또 빠지셔서 팥빵에다가 크림도 채워서 파는데 이것도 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음. 아. 그거 우유에다 드시면은 진짜 기가 막히야.
아, 맛있죠.
아니, 팥빵에 빠지면은 그거 못 헤어나와요.
Et puis, je voudrais goûter un pas de pain.
Alors, le pâte j'ai soit euh, sans crème, c'est la vraie sans crème.
Hein?
Si vous voulez goûter, c'est cela qu'il faut goûter. C'est une crème. C'est une crème et de la pâte
Ah bon?
Celui-là, c'est de la brioche.
de, d'haricots rouges.
En fait, ce que vous voyez ici, vous avez soit avec que la pâte d'haricot
Ah bah oui, alors, alors oui, alors, merci monsieur.
Si je peux me permettre, hein.
rouge, ou avec la crème.
Alors, haricots rouges.
아니 그 저기 프랑스 분들은 진짜 바게트를 그렇게 많이 드십니까, 자주?
뭐 심지어 아침에 와서 바게트를 사셔서 드시고 저녁에 또 오셔서 바게트를 또 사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좀 약간 이제 프랑스에 대한 이제 그려지는 늘상 이제 좀 오샹젤리제와 어, 자전거, 예, 여기 이제 바구니 있는 자전거에 바게트 한 두 개 정도 꽂고,
네네.
음, 네.
그죠?
<laughs>
여기 이제 머플러 같은 거 하시고, 예, 모자 하나 쓰시고,
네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프랑스 아침 한 일곱 시경 이제 보통 빵집들이 문을 여는데요.
예,
그때 흔하게 볼 수 있는 풍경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바게트를 한 손에 쥐고 바게트 빵집을 나옵니다.
어,
그러면서 바로 손으로 하나를 쫙 뜯어서 입에다 딱 넣고 딱 걸어가죠.
뜯어서, 이야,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아침에 이제 김밥 사가는 그런.
예, 그런 것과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어, 어.
어.